자, 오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두 집합 A는 요놈, B는 요놈이래요. 이때 엔에이와 엔비를 더해라. 즉 A의 원소 개수와 B의 원소 개수를 더해줘라 라는 얘기죠. 그러면 A의 원소는 X라고 돼 있고 그 X에 대한 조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절대값 X가 이보다 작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 사이란 얘기고 이 안에 들어오는 원소는 마이너스 일, 영, 일입니다. 결국 엔에이가 삼이라는 얘기죠. 맞나요? 그 다음 이번엔 B에서 X를 원소로 갖는데 그 X가 얘를 만족을 해야 돼요. 맞습니까? 근데 지금 얘를 잘 보면 내가 얘를 이 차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프로 좀 그려볼게요. 여기 X축 그리고 그래프를 그릴 건데 지금 요놈의 판별식을 써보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영보다 작아요. 그럼 아래로 볼록이잖아요. 이차함계수 양수니까 위로 붕 떠있겠죠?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. 근데 영보다 작은 건 없죠. 만나는 게 없습니다. 결국 B는 공집합이란 얘기고 결국 B의 원소 개수는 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, 이 번이 되어주는 겁니다.